출연자들이 돈 내는 여행으로 정했습니다. 꼴등이 독박자인 거잖아.
안 죽이면 다행이다 뭐 이런.
한 푼도 안 냈다.
기분이 더럽구나.
게임에서 졌다는 게 기분 나쁘네. 나는 수영복 갖고 왔거든? 난 살 거야.
막 시켜. 어차피 우리만 아니면 되잖아.
어휴.
One, one, one.
근데 누가 낼지 몰라.
이거 독박 해야겠네 또.
모든 총 비용을 내는 거야.
숙소까지 가는 경비.
독박자를 정해야지. 어, 저거 뭐야? 여기서, 여기서 머리 자를까?
아, 너무 세.
어.
나를 위한 시간, 라이프타임.